여자가 너무 짜증을 많이 내는데 짜증 낼 때마다 어떻게 풀어줘야 될까요? 어, 네가 들어. 여자의 말을 듣, 듣는데 대충 어 그래 시부리 봐라 이렇게 하면 안 돼. 그 여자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아프고 슬프고 뭐 할까를 가만히 들어. 가만히 들어. 진지하게 끄덕이면서 그 여자가 지금 무슨 얼마나 아프고 뭐가 고민일까 그걸 들어. 그걸 다 듣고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다 듣고 니는 아무 말하지 마. 다 듣고 이제 끝날 때쯤에 커피숍에서 나올 때 그때 한번 야 이리 와봐. 아이고 그랬구나. 포옹 한번 해주고 그래 집까지 배행해주고 그거 다야. 네가 할 것은 계속 듣고 듣고 집에 이제 갈 때 커피 커피숍 나오든지 뭐 저거 집 앞에서 포옹해주고 두들겨주고 그럼 그거 그럼 다야. 음. 아마 너는 왜 니한테 짜증을 내는 줄 아냐? 네가 맞받아 치잖아. 네가 들어주지 않잖아. 들어주지 않으니까 그래 짜증을 내는 거란 말이야. 네가 먼저 들어줘. 들어주면 그 여자는 니한테 왜 짜증을 내냐? 네가 들어주지 아- 않으니까 짜증 내는 거잖아. 자, 다음.